반갑습니다. <laughs> 어? 우리 집에 식구가 흑인 두 명이 생겼습니다. <laughs> 어? 깜둥염소. 아, 식구가 두 명이 생겼습니다. <laughs> 감사한 일입니다. 야, 일어나, 자식. 야, 어제야, 어? 니하고 내하고 백리길, 백리가 이백리길을 어? 차 타고 왔다. 그 끄정 가고 염소를 사러 갔습니다. 그 밀양에서 의성 끄정 갔습니다. <laughs> 두 마리, 좀 몇 마리 살락했는데, 그 염소값도 아직 비싸고 이래가 두 마리를 샀는데, 야, 이리 봐. <laughs> 아하하하. 야, 좋아. 이제 여기가 너희 집이야, 이제. 어, 내하고 살아야 돼. <laughs> 알았지? <laughs> 아, 알았나? 이제 내하고 살아야 돼. 잘 지내야 돼. 그래야 너거는 말썽을 많이 지기잖아, 그지? 그래, 딱 묶어놨잖아. <laughs> 다음부터 안 묶우도록 많이 노력할게. 알았지? 어? <laughs> 알았어. 어, 식구가 두 명 늘었습니다. 이제 내년 되면 이제 식구가 늘겠지, 이제야. 그 염소가 번식률이 좋은데도 또 새끼 사망률도 높습니다. 그래서 정성을 많이 들여야 되는데 <laughs> 이제 어? 이 주인이 정성을 좀 쏟아보지 뭐, 그장. <laughs> 어? 하하, 알았지? 야, 니는 암놈이야, 쑥놈이야? 한번 보자. 어, 니는 쑥놈이구나. 그지? 야, 이제 잘 지내자. 알았지? 나는 너한테 잘해준단 말이야. 그리고 잘해주고 또 너거는 또 이제 또, 어? 내가 너한테 먹을 것을 주면 또 너거는 내보고 먹을 것을 주잖아. 그지? 그지? 우리는 잉인이야. 그러니까 부담 가질 필요는 없어. 알았지? 하하하. 어? 알았죠? 나 배고프면 배고프다 하면 내가 탁 풀도 뜯어주고 풀 있는데 갖다 주고 이러잖아. 그지? 야, 나는 너거를 보면서 정말로 행복감을 느낀다. 행복하다. 니하고 같이 놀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다행이냐. 그지? 감사한 일이야.
응? 다른 사람은 어? 나이를 먹으면 뭐 다른 어? 뭐 스케줄이 있겠지만은 어? 이 주인은 그냥 너가 하고 노는 게 스케줄이야, 스케줄. 알았어? 너가 하고 그냥 놀고 배고프다 하면 주고 물을 거 없으면 주고 그래 하는 거야. 알았지? <laughs> 어? 근데 저 며칠 봐, 안 봐. 저 벌써 밥통을 세리 들고 차가 엎어놔 놓고 말이야. 이러면 되겠어? 알았지? 지금은 오늘 어제 너가 왔잖아. 오늘도 여기 이제 지형을 관찰하고, 그지? 다음부터 잘 지내자. 내 저녁부터 먹을 거 줄게. 알았지? 뭐? 어. 감사합니다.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콕 눌러주세요.